근데 제가 그거를 하나님께서 이십 대 때 보여주셨는데 해결을 제가 그거를 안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도 예.
그래서 의식적으로 막 좀 frequency를 높여갖고요. 상상 안에서 한번 해고 오셔보세요. 과제를 할 때 상상해서 내가 막 선교사님한테 톤이 좀 박하는 점이 좀 낮춰야 되는데 자매님 좀 높여야 돼. 무슨 젊은 사람이 그렇게 기운이 없어요? 젊은 사람이 이렇게 말을 힘없게 하세요. 꼭 아픈 사람 같아. 자매님 이렇게 보면. 이게 미라클 학생 맞나. 근데요. 쭈뼛쭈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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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매님 보면 진짜 답답해. 내가 돌아가시겠어. 응? 그러니까 상상 가운데 가가지고 막 톤을 높여요. 자매님 생긴 건 되게 귀엽게 생기고 굉장히 frequency 높게 생긴 얼굴이야. 얼굴 자체는 되게 귀엽고 얼굴하고 어울리지 않게 이 말투가 어두워. 쭈뼛쭈뼛하고 뒤로 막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 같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얼굴하고 그거 좀 깨고 오실래? 제발 좀, 제발 좀 부탁드려요. 어? 그래서 이번 주에 상상 안에 들어가서 톤 한번 딱 높이고 선생님 있잖아요. 제가요 배터리라는 걸 알았어요. 세상에 제가 막 바이브레이션이 일어나는 거 있죠? 막 이렇게 일부러 막 말을 상상곳에서 한번 해보세요. 해갖고 내가 선교사님한테 발표할 때 배터리가 올라가지고 충전이 빡 돼가지고 그냥 말을 세게 하고 그냥 높이게 하고 그냥 빵긋빵긋 한다. 이거를 좀 연습하고 오셔갖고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 지금 육 주째까지 변한 게 없. 안 되면 상상 가운데 가서 해보시고 오셔. 꼭 해야 돼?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아니야, 민진경 자매님 뭐 바뀌었다? 어?
네.
에너지 바뀌어서 왔다? 어?
아, 예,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어. 어. 야, 어야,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냐?
네.
오따?
진짜 눈물 나도록,
아유, 말해봐요. 야, 이거 바이브가 확 바뀌어서 왔는데? 어.
네, 눈물이 나도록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사모, 아니야, 그 선교사님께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진짜? 내가 그렇게 혼냈는데,
네. 아니, 진짜 막 보니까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감사할.
아, 세상에나.
예, 목소리가,
내가, 내가 눈물이 날라 그러네. 어, 어.
예, 목소리가 진짜, 예, 잡고 있었던 거였던 것 같아요. 그 목소리를. 네.
어, 사단이 목소리 잡고 있었던 거야. 그래갖고 여기만 딱 피면, 선생님, 네.
네.
이게 민진경이가 아니거든, 그게. 그게 민진경 스타일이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음.
굉장히 자유의 여인이고, 굉장히 바이브가 하이한 사람이야, 원래 민진경이는. 그 자기가 아닌 민진경이 같지 않은 딴 애가 걔를 조종하면서 사는데 계속 넘어가는 거 보니까 내가 속상해가지고, 그렇게 달리, 그렇게 난리를 친 건데, 이번에 승리했네. 뭐 얘기해봐요. 어떻게 그렇게 승리했는지.
아, 네.
어.
아니, 선교사님 그때 훈련 시켜주셔가지고.
<laughs>
아, 저 진짜 너무 낯설고 따라할 때는 진짜 너무 진짜 간지럽고 막 내가 어떻게 저렇게 저 정도까지는 그랬는데 집에서는 애들이랑 이제 신랑이랑 있으면 그렇게 하거든요. 거의 비슷하게 그 정도까지. 근데
원래 그래. 원래 그런 사람이야. 근데 나한테만 오면 이상하게 멀구먼 당신 기가 죽어요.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권위에 대한 상처가 있어갖고 그게 눌리는 거야, 눌리는 거야.
네, 네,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서 내가 그걸 깨고 싶었던 거야. 내가 무서운 사람도 아니잖아. 나 얼마나 나 좋은 사람이야. 솔직히 사랑도 많고.
아니, 그러니까 저도 너무 좋은데
내가 그러다가 권위라 그래서 권위자처럼 행, 행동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네.
근데 그냥 이상한 그 자기 거에 잡혀가지고 나한테 그렇게 느끼고 그러는 게 너무 속상하더라고, 내가. 응, 응,
아, 진짜 너무 선교사님 너무 좋은데, 아, 진짜 이렇게 말이 안 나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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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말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그거였어요.
응, 응.
생각해보니까 말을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저는.
응. 그 권위자 앞에서는 말을 하는 게 어려운 거야.
저는 지금까지.
집에 친한 그냥 애나 남편한테는 잘 하는데 권위자 앞에서만 하면은 이- 이 긴장하는 거, 그쵸? 어, 그 상처가 있어갖고.
근데 권위자들이 그냥 싫, 싫고, 네, 그냥 싫고.
그래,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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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나는 좋은데 그래도 권위자로 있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왠지 긴장되고 그런 거, 그지?
그 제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싫어서 긴장되는 게 사람이 있지만 저는 좋아. 좋긴 해.
네,
근데 긴장돼, 여전히. 이 권위자.
목소리가 안 나와서.
그래.
네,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응. 맨날 기어 들어가는 거야. 개미새끼 뭐냐. 그런 나는 그렇게 생긴 사람이 아닌데 나는 민진경이만 보면은 내가 그냥 바이브가 떨어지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거 안 되겠다. 바이브 높이냐고 그러는데 아하 안 맥히더니 이번에 맥혔네. 어, 그래갖고 어떻게 이렇게 맥, 어떻게 이렇게 했어?
아니, 훈, 아니, 훈련을 이제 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어, 했어?
진짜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렇게 안 했으면, 그렇죠.
아, 내가 하라는 대로 했구나. 그러니까 어.
당연히 선교사님이 하라는 대로 당연히 전 다 해야죠.
아, 근데 전에는 했는데 왜 안 됐냐?
<laughs> 당연히.
이번에 되고.
아니, 전에는 그렇게 안 했잖아요. <laughs> 목소리 가지고.
아, 내가 그렇게, 아, 내가 이렇게 direction을 깊이 안 줬구나. 아, 진짜 꼭 내가 그렇게 줘야 되냐?
네, 그래가지고, 네, 주가 주셔야지 이제 되는 거예요.
진짜. 아, 어떡하니, 한국 사람들은. 내가 과일 가지고 해봐요. 야채 가지고 해야지. 이러게 안 하고. 창조적으로 나는 내 자체가 워낙 자유하고 프리한 사람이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direction 주는 걸 원래 좋아하질 않아. 내 스타일이. 그랬더니 인간들이 하나도 안 해왔어. 아유, 정말. 아유, 내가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선교사님이 그렇게 목소리를 이렇게 딱 해주시니까, 저 목소리를 이제 그렇게 훈련한 대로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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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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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부족이 아닌, 어, 네네네.
세상에, 있잖아요. 막 이렇게 해봤어. 어, 어, 어.
원래 이제 그렇게 제가 그렇게 하는데, <laughs> 가정에서는.
그래, 원래 그런 사람인데, 있었나 이러고 있으니까, 나, 나만 보면 쫄아가지고, 어, 어.
제 이제 가장, 가장 가, 네, 가장 가까운 이제 저희 아이들이나 남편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그 외에 그러니까 저희 가정 이제 엄마 아빠라든지 이제 거기까지는 하는데 그, 그 외에 교회라든지 뭐 어떤 다른 데 가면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특별히 권위자 앞에서는, 그죠?
네, 특별히.
응, 응, 맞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꼭 뭐 권위자는 이제 하여튼 모든 세상의 권위자라면 권위자한테 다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요.
음.
맞아요. 응,
예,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에서 이제 그렇게 했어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렇게 했거든요. 목소리를 그렇게 냈거든요.
응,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막 또, 또 뭐지, 또,
어. 내가 조금 아까 지금 그 모든 권위자인데 그랬다 그랬지. 내가 조금 아까 무슨 게 딱 스쳐갔냐면 사단도 권위자거든.
네, 네, 네,
걔도 천사, 천사장이었던 애야, 걔가. 걔 권위자예요.
네, 네,
잘못된 권위자긴 해도. 사단한테도 꼼짝 못하는 거야, 자매님. 이해돼요?
네.
맞아, 맞아.
네.
나 고, 아까 나 모든 권위자한테 그런다 그럴 때 내가 딱 그게 뭐, 아, 사단 앞에서도 그랬다. 진행자님. 그래서 이렇게 맨날 잡혀가지고 저렇게 살았다. 맨날 얻어맞고.
특별히 목소리였어요, 목소리.
어,
제가, 제가 소리를 못 내니까, 이제 뭐지, 제가 이렇게 막 사단, 뭐 이렇게 막 기도도 하고 막 축사도 하고 막 이래도 또 깔아지는 거예요, 그게.
어. 근데 목소리가 되게 중요하거든.
또, 또, 네.
우리 사운드 앞에 배울 거지만 진짜 메인이거든, 목소리가.
아, 진짜 이번에 너무 깨달았어요.
이 후리커 에너지를 내는 데서 바깥에 드러나는 건 목소리잖아.
네.
어, 그 목소리를 보고서 우리가 바이브의 그 사람의 바이브 상태를 안단 말이야.
네.
근데 뭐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매님 자체도 일 하고 들어가지는 거였던 거지. 근데 지금 막 사람들 만날 때 안녕하세요 막 이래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가까운 사람들한테 이제 그러, 그러, 그랬는데, 그래도 그게 이제 어려, 쉽지는 않았는데, 그게 쉬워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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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한 번 하니까. 또 이제 상상을,
이거 할만하네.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어.
네. 아, 어려운 게 아니었더라고요. 진짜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이런 어, 억울하기도, 억울하기도 하고.
맞아. 이런 사람인데 이제 알았어. 어, 어, 어.
네, 그러니까 너무 신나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 야, 나도 신난다, 나도 신난다. 민진경이 목소리가 완전 바이브 주는 목소리다, 요번에. 처음이다, 진짜. 칠 주차 때 지- 정말 이거 진짜 돌파했네. 아우, 진짜. 어떡해, 어떡해.
네, 진짜 칠 주차 때 진짜 제가 진짜 감사하게 진짜 하나님 많이 열어주셨어요. 칠 주차.
어, 그러네, 그러네.
네.
진짜 친나 때도 제대로 못 열었던 걸 지금 칠 주차 에너지 수업에서 지금 열었네. 어, 어,
예, 그래서 칠 주차 너무 좋았어요, 진짜. 저한테 딱 필요한 정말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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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아, 팔 주차인가? 이거는 진짜? 팔 주차인가? 이건 팔 주차지.
이건 팔 주차나 침대 때도 사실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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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친내부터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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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그래서 팔 주차 이번에는 이제 뭐, 뭐, 이제 적용한 것 좀 한번 얘기해 보셔.
그래갖고 이제,
응,
아니, 그냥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니까 제가 그냥 사랑 에너지가 막 넘쳐 흐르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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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기분이 괜히 좋고, 그냥 막 제가 막 줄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쵸.
네, 뭐든지.
어, 어.
그냥, 예, 말도 이제 할 수, 있, 잘, 이제 나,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게 줄 수 있는 사람인데 내가 말이 이렇게 나오면 말, 말에 따라서 나는 말에 묶여버리는 거야.
네네네.
이 말이라는 건 권세거든.
네, 음,
내가 말을 뿌리는 거잖아. 씨를 이렇게 심는. 그 말에 묶여가지고 내가 줄 수 있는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괜히 본인도 바이브가 떨어져갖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맨날 끌려다니듯이 산 거야.
음. 계속 떨어지고, 네. 네네네. 진짜 끌려다녔어요, 정말.
자매님 옆에 가서.
네, 뭐, 소리, 소리, 소리 때문에 끌려다녔어, 소리 내가.
그래. 그래.
그래서 제가
아우, 진짜. 너무 좋다.
오죽, 오죽하면은 진짜 제가 그런 생각은 했었어요. 대구 사투리를 배워야 되겠다, 내가.
어,
왜냐면 내 소리가 너무 낮고, 이렇게 막, 진짜 이게 내 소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든 거예요, 제가.
어, 어.
삼 분 남았습니다.
제 소리 자체가 싫어서. 네, 싫어가지고, 뭐 그랬는데,
세상에, 소리가 저렇게 예쁘, 예쁘고 깨꼬리 같은데 싫다니.
네, 근데 희한하게 하나님이 찬양을 할 때는 점점 높여주셨어요, 음을.
응, 응, 어, 어, 어.
제가 원래 안 그랬는데 소리를 계속 높여주시고,
근데 말할 때만 그랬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찬양할 땐 괜찮은데.
네, 말할 때만.
아,
그러니까 제가 찬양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아, 나 지금 수업료 받아야 되겠다. 이거 말 배우는데 가면 얼마나 비싼데, 이렇게 말 뚫으려면. 어, 나 수업료 받아야 돼, 이거. 어,
아니, 제가 원래 평상시에도 그거를 제가 늘 안고 있었던 부분을 꼬집어 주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해- 했는데 너무 쉽게 된, 너무, 너무 쉽게 된 거예요.
어, 어, 어. 완전 바뀌었네, 말이 진짜. 어,
꼬집어 주셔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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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 말은 진짜 백 퍼센트 싹 신뢰를 하거든요.
어, 어이구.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거를 딱 꼬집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진짜 이거였네 하면 할수록 진짜 이게, 이게 나를 지금까지 사망으로 끌고 갔다. 이게 딱 나와가지고 너무
그러니까 내가 맨날 말 때문에 나한테 맨날 바가지로 혼났던 거 아니야, 그지?
저는 뭐 때문에 혼나는지 몰랐어요.
시간마다, 그지? 어,
뭐 때문에 혼났 그냥 제가 좀, 저, 저, 그냥 저한테 제가 문제가 있어서 그냥 제 안에 막 뭐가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맨날 게으르고 준비가 없고 막 이렇게 덜렁거리고 막 이러고 막 또 내가 준비가 별로 안 됐는데 어떡하지?
어, 어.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소리 때문에 더 기죽.
그 소리 때문에 자기도 에너지가 낮아져가지고 하기도 싫고 무기력해지고 그랬던 거야.
음, 네네네네.
이 소리가 메인이었다니까. 그게 뚫는 게. 그 내가 그때 direction 저번 주에 준 대로 지금 했더니 지금 이- 확 완전 달라졌네, 진짜.
네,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침례를 제가 침례 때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근데 선교사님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내가 왜 침례 때, 왜 침례 때, 왜 근데 목소리 왜 기쁨이 하나도 없냐고.
그러니까 은혜를 받았고 막 뭐 주님이 막 임재도 오고 막 이랬는데 도대체 뭐야? 이러면서 내가 말이라는 거를 내가 끄집어냈지.
근데 제 삶이 그랬어요. 제가 삶이 삶이 그랬어. 삶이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또 또 기, 목소리의 기운이 또 다 나, 다 빠지고.
그 목소리 때문에 또 다시 꺼져. 옛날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사단이 딱 목을 잡고 있었던 거다.
네, 맨날 그랬어요.
그지?
네, 맞아요, 맞아요. 목소리. 그러니까 이렇게 축사받으면 아, 막 이러고.
목소리 잡힌 인간들이여. 이 유튜브 봐야 돼. 이거 오늘 이거 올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다 깨버려야지. 이 목소리에 잡혀가지고 말이야. 끌려다니는 인간들 이걸로 우리 다 축사시켜야 돼. 이게. 아, 지금 우리 민자매님 음, 저희 축사가 됐는데 이 목소리 잡혀있는 이, 이 여러분들. 시작! 파파!
지금 목소리에 바이브를 내가 높여라 지금.
아멘!
민진경 아멘.
아멘!
어휴, 목소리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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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유, 야, 저번 주 목소리 완전 바뀌었어. 대박, 대박.
너무 쉬운 거예요, 쉬운 거예요. 이게 진짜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그치? 이 쉬운 걸 근데 평생 그러고 못하고 사는 거야. 어.
제가 이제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진짜로 몰랐어요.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근데 이제 조금씩,
이걸 누가 가르쳐 주냐? 이거 에이비엠에서 왔으니까 이거 되지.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맞아요.
딴 데 가면은 이거 뭐 목소리 가지고 누가 뭐라고 그, 그러지도 않아.
에이비엠 오면은,
걔 괜히 나쁠까 봐 그냥 좋게 얘기해 주지.
에이비엠 오면은,
<laughs> 나는 그냥 막 난리를 치잖아.
에이비엠,
그치?
에이비엠 오면은 이게 이제 뚫어, 제가 제 문제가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해결됐네.
그랬는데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려요.
대박 맞았다, 드디어 민진경이가.